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힘, 힘을 주는 복지, 희망을 주는 복지, 희망사다리 조박사티비입니다. 드디어 이번 시간에는 요양보호사 그 자격시험 문제지를 가지고 직접 그, 어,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회가 바로 이 앞전에 시행됐던 실제 문제지를 가지고, 어, 문제에 대한 적응력을 기르기 위해서, 어, 실제 문제지를 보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월 칠일 날 시행된 삼십육 회 문제입니다. 이 시험 문제에서 그 가장 적합한 답 하나만 선택하는, 어, 최선답형 시험이고요. 그러니까 끝자리, 응시번호 끝자리가 홀수면 홀수형 문제지고, 응시번호 끝자리가 짝수면 짝수형 문제지를 받게 되고요. 그, 이 시험 끝나고 문제지를, 어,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 체크하면은 바로 그 자기 자신의 점수를 알게 되겠습니다. 팔월 칠일 날 시행된 문제지고요. 자, 일 교시 요양보호론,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노년기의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몇 번일까요? 역할 상실, 우울증 감소, 근로소득 증가, 감각기능 향상, 질병의 회복력 증가. 몇 번일까요? 노년기의 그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역할 상실이죠. 나머지 우울증이 증가되고 근로소득도 감소되고 감각기능도 떨어지고 질병 회복력도 저하됩니다. 네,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 어, 노인의 부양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일 번 사적 부양에 의존한다. 이 번 시설 입소를 우선시한다. 삼 번 세대 간 분리를 강조한다. 사 번 노인 돌봄 정책을 강화한다. 오 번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축소한다. 몇 번이 옳, 옳을까요? 네, 정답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노인 돌봄 정책을 강화한다. 사적 부양에 의존하면 안 되고 공사적 부양에 협력해야 되고요. 시설 입소가 아니고 재가급여 우선의 원칙이죠. 세대 간 분리를 강조하는 게 아니고 통합을 강조하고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확대를 해야 되겠죠. 자, 삼 번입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에 관한 옳은 것은 일 번 고용노동부 장관이 관장한다. 이 보험자는 건강보험공단이다. 단기보호는 시설급여에 해당한다. 어, 장기요양 등급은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다. 대상자 가족의 일상생활 지원을 목적으로 한다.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그 보험자는 건강보험공단으로 한다가 정답 맞습니다. 고용노동장관 아니고요. 단기보호는 그 재가급여죠. 그리고 일 등급에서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고요. 대상자 가족의, 가족의 일상생활 지원이 아니고 어르신, 대상자의 일상생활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어, 사 번입니다. 재가 대상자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복지용구를 제공하는 급여는 했습니다. 복지용구 일 번 기타 재가급여, 이 번 몇 번, 이 번 주간보호급여, 삼 번 방문요양급여, 사 번 방문목욕급여, 오 번 단기보호급여. 몇 번일까요? 네, 기타 재가급여죠. 일 번. 그 복지용구에 관한 거는 기타 재가급여로 분류한다 그랬죠. 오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재원에 관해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했습니다. 일 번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전액 부담한다. 이 번 복지용구 급여 비용은 본인이 오십 퍼센트 부담한다. 재가급여 이용 시 본인이 이십 퍼센트 부담한다. 시설급여 이용 시 삼십 퍼센트 부담한다. 국가는 보험료 예상 수입의 사십 퍼센트를 부담한다. 몇 번이 정답일까요? 네, 일 번입니다. 일 번. 비급여 항목은 전액 본인이 부담하고요. 음, 네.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어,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 일 등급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일 번 관장을 한다. 이 번 작업치료를 한다. 삼 번 도뇨처치를 한다. 사 번 경구약 복용을 돕는다. 오 번 관절운동 범위를 평가한다. 몇 번일까요? 네, 경구약 복용을 돕는다. 나머지는 다 의료적인 처치고요. 어, 육 번은 경구약 복용을 돕는 거는 요양보호사의 업무에 해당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의 역할로 옳은 것을 했습니다. 대상자와 의존적 관계를 형성한다. 대상자의 가족에게 가사 서비스를 제공한다. 삼 번 대상자와 의견이 상충될 때에는 서비스를 줄인다. 사 번 대상자의 신체적 증상과 심리적 변화를 확인한다. 오 번 서비스 제공이 편리하도록 대상자의 소지품을 정리한다. 어, 몇 번일까요? 음, 대상자의 신체적 증상과 심리적 변화를, 어, 확인을 해서 그, 어, 상태가 이렇게 변화하거나, 음, 할 경우는 그, 어, 시설의 보고를 해서 변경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그 기간이 오래될 때는, 어, 서비스를 변경해야 되겠죠. 네, 팔 번입니다.
어, 노인학대 사례 중 방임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재산관리 결정을 제한한다. 이 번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한다. 삼 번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한다. 사 번 친구나 친지와의 연락을 차단한다. 오 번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 몇 번일까요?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하는 게 방임에 해당됩니다. 팔 번이 정답이고요. 팔 번에 오 번이 정답이고요. 구 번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역할로 옳은 것은 일 번 학대 피해 노인에게 숙식을 제공한다. 이 번 학대 피해 노인에게 취업을 알선한다. 삼 번 노인학대 행위자를 대상으로 재발방지 교육을 한다. 사 번 노인학대 행위자에 대한 법적 판정을 한다. 오 번 노인학대 판정을 위한 의학적 진단을 제공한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역할 많이 했죠. 옳은 것은 네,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재발방지 교육 같은 걸 하죠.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나머지는 학대 피해 노인, 어, 어, 숙식을 제공하고요. 법적 판정은 법률기관, 그 다음에, 어, 노인학대 판정을 위한 의학적은, 어, 의료진이 하는 거죠. 의료진이 하는 거고, 네. 학대 피해 노인의 숙식 제공 취업할서는 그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에서 하는 거고, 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 요양보호사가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했습니다. 일 번 자발적인 퇴사, 이 번 출산으로 인한 휴직, 삼 번 계약 종료에 따른 퇴사, 사 번 가구원 실직으로 인한 경제적 빈곤, 오 번 서비스 제공 중 상해로 인한 입원. 몇 번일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에 따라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는 서비스 제공 중에 상해로 입원한 경우 산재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오 번이 정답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게 성희롱을 당했을 때 기관장의 대처 방법은 했습니다. 피해 사실을 묵인한다. 요양보호사의 부주의를 지적한다. 향후 조치 계획을 대상자에게 알린다. 비밀 보장을 위해 대상자 가족에게 알리지 않는다. 오 번 보호, 요양보호사에게 서비스를 중단 없이 제공하게 한다. 몇 번일까요? 네, 향후 조치 계획을 대상자에 알려야 되겠죠. 그게 정답입니다. 십이 번. 업무 내용을 기록할 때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하는 직업윤리 원칙은 했습니다. 주관적인 어, 의견을 기록한다. 업무 내용을 개인적으로 활용한다. 삼 번 경과보다는 결과 위주로 기록한다. 사 번 서비스 이용 시간을 늘려서 기록한다. 오 번 법적 근거로 활용될 수 있음을 인식한다. 십이 번은 몇 번일까요? 네, 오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법적 근거로 활용될 수 있으니까 어, 정확히 객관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겠죠. 예, 십삼 번입니다.
어, 다음 상황에서 직업윤리를 준수한 요양보호사의 반응은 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바뀐 후 엄마의 치매 증상이 더 심한 보호자, 보호자가 요양보호사가 바뀐 후 엄마의 치매 증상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요양보호사는 여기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십삼 번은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오 번이 정답입니다. 상황을 기관장에게 전달할게요. 십삼 번. 네. 십사 번 살펴보겠습니다. 방문 목욕 서비스 제공 중에 어, 보호자가 대청소를 부탁할 경우 요양보호사의 어, 대처 방법은 했습니다. 몇 번일까요? 십사 번. 서비스 계약을 파기한다. 추가 서비스 비용을 개별적으로 요구한다. 계획에 없는 서비스는 제공할 수 없다고 설명한다. 시간이 남으면 요구를 들어준다고 말한다. 오 번 청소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화를 내며 말한다. 몇 번일까요? 음, 삼 번이 정답이죠. 삼 번. 계획이 없는 서비스는 제공할 수 없다고 어, 설명한다. 자, 십오 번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하는 직업윤리 원칙은 했습니다. 일 번. 대상자 가족의 소통을 제한한다. 수동적인 존재로 간주한다. 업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한다. 어, 업무 수행을 위해 자기관리를 미룬다. 서비스를 상황에 따라 변경하여 제공한다. 직업윤리 원칙은 몇 번일까요? 네. 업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한다가 정답입니다. 십육 번입니다. 업무를 수행할 때 요양보호사에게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은 몇 번일까요? 그냥 쉽게 나오죠. 무거운 물건을 여러 번 옮기는 경우 어르신들의 체위 변경이나 뭐 휠체어에 태워서 아니면은 침대에 올릴 경우, 이럴 경우 지속적으로 어, 여러 번 이제 이렇게 옮길 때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 십칠 번입니다. 결핵 감염 예방을 위해 요양보호사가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은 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십칠 번에 몇 번일까요? 잠복 결핵 대상자는 전염력이 있다. 결핵균은 강한 산인 알칼리에 약하다. 결핵은 폐에만 침범하는 감염성 질환이다. 결핵은 주로 오염된 음식 섭취로 감염된다. 결핵 대상자가 사용한 침구류는 일광소독을 한다. 몇 번일까요? 네, 일광소독을 하면은, 어, 균이 삼 회라니까 일광소독을 해야 되고요. 어, 십팔 번입니다. 노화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호흡기계 변화는 했습니다. 일 번 폐활량의 증, 폐순환량이 증가한다.
이 번 섬모 운동이 증가한다. 삼 번 기관지 내 분비물이 증가한다. 사 번 체내 산소량이 증가한다. 오 번 폐포의 탄력성이 증가한다. 노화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호흡기계 변화는 몇 번일까요? 기관지 내 분비물이 증가한다가 맞습니다. 나머지는 다 감소하는 거고요. 십구 번입니다. 설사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번 하제 제공, 이 번 수분 섭취 권장, 삼 번 고지방식 제공, 사 번 고섬유식 제공, 오 번 복근 강화 운동 실시. 몇 번일까요? 네, 수분 섭취를 권장해야 되고요. 천식 대상자가 그림과 같은 흡입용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할 때 순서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음, 먼저 뚜껑을 열고 흔들어야겠죠. 그리고 입으로 물고, 그 다음에 입으로 숨을 들이쉬면서 흡입기를 누르고 삼 초에서 오 초간 천천히 깊게 숨을 내리쉬고, 그 다음에 십 초간 숨을 참은 후 천천히 내쉬고. 네, 그러면은 이 순서가 이 번이 되겠네요. 이 번, 이 번이. 흡입기 뚜껑을 열고 흔들고, 흡입기를 입으로 물고, 입으로 숨을 들이쉬면서 흡기를 누르고, 삼, 오 초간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쉬고, 십 초간 숨을 참은 후 천천히 내쉰다. 이 순서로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노화에 따른 심혈관계 변화는 했습니다. 심혈관계 일 번 심박, 심박동수 증가, 이 번 혈액순환 증가, 삼 번 심근의 탄력성 증가, 사 번 최대 심박, 심박출량 감소, 오 번 하지 정맥류 발생 감소. 몇 번일까요? 최대 심박출량, 어, 감소가, 어, 정답입니다. 최대 심박출량 감소. 이십일 번에 사 번이고요. 어, 이십이 번 관절 연골이 닳아 뼈가 마찰되어 관절 부위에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은 했습니다. 이십이 번 어, 퇴행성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정답. 노화에 따른 여성 생, 여성 생식기계 변화는 이십삼 번에 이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네, 이거는 이십사 번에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전구 증상은 했습니다. 뇌졸중.
사지에 가려움증이 있다. 가슴을 조이는 흉통이 있다. 새벽에 속쓰림 증상이 있다. 사 번 한 개의 물체가 둘로 보인다. 오 번 목이 말라서 물을 자주 마신다. 이십사 번 한 개의 물체가 둘로 보이는, 어, 그 전구 증상을 보이고요. 이십오 번입니다. 섬망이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번 가족의 방문 횟수를 줄인다. 이 번 텔레비전을 크게 틀어놓는다. 삼 번 주변 환경을 새롭게 바꿔준다. 사 번 낮 동안 커튼을 쳐서 빛을 차단한다. 오 번 가족 사진과 달력을 대상자 가까이 둔다. 몇 번일까요? 섬망이 있는 대상자는 네, 오 번이 정답이고요. 가족 사진과 달력을 대상자의 각각에 두, 어, 가까이 두고요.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는 대상자는 이십육 번 웃을 때 요실금 있는 대상자, 요로 감염으로 빈뇨가 있는 대상자, 요로 결석증으로 혈뇨가 있는 대상자, 어, 혈액투석을 하는 만성 신부전 대상자, 오 번 전립선 비대증으로 잔뇨감 있는 대상자. 몇 번일까요? 혈액투석을 하는 만성 신부전증 대상자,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고요. 이십칠 번입니다. 어, 노인의 운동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십칠 번에 몇 번일까요? 고강도 운동을 한다. 방향을 빠르게 전환을 한다. 반복한다. 운동 중에 휴식 없이 최대 심박수를 올린다. 안정시 심박수 돌아올 때까지 마무리 운동을 하고, 개인의 운동 능력보다 과도한 수련을 하면 안 되고, 이거는 뭐, 어, 사 번이 정답 금방, 어, 찾을 수 있겠죠. 자, 이십팔 번입니다. 수면장애를 호소하는 대상자의 수면을 돕는 방법은 일 번 과식을 하지 않게 한다. 저녁에 낮에 졸고 있으면 이불을 펴준다. 어, 잠이 올 때 카드들을 함께 한다. 올 때까지. 잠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와인을 마시게 한다. 대상자가 원하는 시간에 잠자리에 들게 한다. 몇 번일까요? 어, 저녁에 과식하지 않게 해야 되겠죠. 이십팔 번에 일 번이고요. 편마비 대상자의 성생활을 돕는 방법은 이십구 번은 몇 번일까요? 편마비가 있으니까 체위변화에 도움이 되는 기구를 사용하게 한다가 정답입니다. 노인에게 약물 중독의 위험을 높이는 신체적 변화는 약물 중독의 위험을 높이는 신장의 혈류량의 감소가 정답입니다. 신장의 절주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삼십 일에 절주는 음주일지를 작성해서 점검하게 해야 되고요. 어, 삼십이 번입니다. 요양보호사 업무보고가, 요양보호 업무보고가 중요한 이유는 몇 번일까요? 네, 전국적으로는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서, 어, 보고에서 피드백을 받고 하는 거죠. 삼십, 장기요양기관에서 사례회의를 하는 목적은 뭘까요?
서비스 제공 계획의 타당성을 검토해, 검토해서 적정한지, 부족함은 없는지, 넘치지는 않는지, 어, 비용 효과적으로 어, 팀별 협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사례회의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오 번, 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요양보호사가 사전연명 의료 의향서에 대해 바르게 이해한 것은 일 번 육십오 세가 되어야 작성할 수 있다. 이 번 작성된 사전연명 의향서는 변경할 수 없다. 삼 번 연명의료 중단 이후에도 물과 영양분은 공급된다. 사 번 사전연명의향서 작성 후 등록하지 않아도 효력이 있다. 오 번 연명의료 중단은 의사의 도움을 받아 사망하도록 하는 적극적 안락사와 같다. 몇 번일까요? 사전의료 중단된 후에도 물과 지금 물과 영양분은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는 다 틀리고요. 삼십오 번입니다. 마지막. 임종한 대상자의 사후관리를 사후 처리 과정을 돕는 방법은 몇 번일까요? 유치도뇨관을 제거한다. 의치는 빼서 보관함에 넣어둔다. 눈을 감지 않는 거 그대로 둔다. 강조해두고 분비물이 배출되도록 옆으로 눕혀주고 시트는 얼굴을 덮지 않고 어깨까지 덮여주고. 네, 오 번이 정답입니다. 네, 이상으로 삼십오 문제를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그 난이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 이게 만만치, 만만치는 않죠. 어, 책을 좀 봐야 이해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그래서 다음 시간은 음, 어, 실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 최근의 기출 문제를 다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